안녕하세요. 수학원전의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평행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자, 우리 평행선 어디서 봤을까요? 자, 어디서 봤는지 한번 볼까요? 출발! 자, 우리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 곳에서 평행선을 봤어요. 자, 어디서 봤어요? 아, 기찻길이에요. 그쵸? 기찻길은 평행이에요. 항상 평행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만나지 않는다라고 써있죠. 아, 두 직선이 영원히 만나지 않는 것을 우린 평행이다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할 수 있겠군요. 기찻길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개념의 퀴즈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평행과 평행선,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서로 평행이라고 한다. 아, 직선이 하나 있고요. 그 직선에 수직으로 되어 있는 두 직선을 서로 평행이라고 한다. 이 평행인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한다라고 나왔군요. 아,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 이렇게 기억하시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군요. 자, 평행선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삼각자 이용해서 평행선 긋기예요. 자, 삼각자 한 개를 고정시키고 다른 삼각자의 직각을 낀 한 변을 고정시킨 삼각자의 한 변에 맞춘다 그랬는데요. 자, 삼각자가 이렇게 있어요. 구멍 뚫려 있죠? 그런데 여기에 다른 삼각자의 직각을 낀 한 변을 고정시킨 삼각자 한 변에 맞춘다. 이 말의 뜻은 그렇죠. 여기다가 요렇게 삼각자, 이런 모양의 삼각자가 하나 더 있죠. 그죠? 네, 요 부분에 맞춘다. 고정시키지 않은 삼각자의 직각을 낀 다른 변을 따라 직선을 긋는다. 아, 이렇게 선을 그으란 얘기군요. 또 고정시킨 삼각자의 한 변을 따라 다른 삼각자의 위아래로 옮기면서 직선을 긋는다. 이 삼각자를 더 위로 이렇게 올리면, 그죠? 이렇게도 그을 수 있는데요. 이때 그어진 이 두 직선, 이 두 직선이 서로 평행선이다. 그죠? 둘이 서로 평행이다라는 뜻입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다음.
평행선 그리기. 직선 기역 니은의 평행인 직선을 그린다. 자, 삼각자의 직각을 낀 한 변을 직선 기역 니은에 맞춘다. 자, 원래 직선이 있었어요, 이거는. 그죠? 있었을 때 삼각자 직각을 낀 한 변을 여기다 맞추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삼각자의 직각을 낀 한 변을 처음 삼각자 변에 맞추고 직각을 낀 다른 변을 따라 직선을 긋는다. 네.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삼각자를 맞춰 놓고, 그죠? 여기다 이렇게 된 삼각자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선을 긋고, 여기도 또 이렇게 옮겨 가지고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두 직선도 서로 평행이 된다. 아, 한 직선의 수직으로 해서도 두 직선을 그릴 수도 있더라. 두 가지 방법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십니다. 정리하격에 도착했습니다. 자, 평행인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한다. 아, 그네에서도 볼 수 있군요. 아, 그렇네요, 정말. 선생님이 기찻길만 생각했는데 어, 그네 정말 좋은 예예요. 그쵸? 아, 그네선 두 개는 서로 평행이죠. 그죠? 그래서 둘이 서로 평행이고 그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문제풀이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직선 가와 나가 서로 평행인 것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그랬고요. 자, 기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로 평행이라면 이 각이 같습니다. 팔십오 도로. 그렇다면 둘이 합쳐서 몇 도가 돼야 돼요? 그렇죠. 백팔십 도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몇 도예요? 백구십 도죠? 아, 아니군요. 니은 보겠습니다. 자, 백이십 도예요. 그렇다면 자, 이 각도 오십팔 도입니다. 그죠? 서로 엇갈려 있어요. 그렇다면 오십팔 도와 백이십 도를 합치면 백칠십팔 도죠? 어, 백팔십 도 돼야 되는데, 그죠? 여기도 아니군요. 디귿 보겠습니다. 자, 백삼십이에요. 그럼 여기가 오십이죠. 그렇다면 백삼십과 오십 도 하면 네, 백팔십 딱 맞죠? 아, 그래서 디귿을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한 문제 더 보겠습니다. 다음 중 평행선과 수선이 모두 있는 도형이 아닌 것을 모두 골라보세요. 그랬는데요.
자, 우선 평행선 있는 것. 자, 이렇게 서로 평행. 자, 이 번 여기도 평행. 삼 번 여기도 평행. 사 번은요? 어, 없네요. 그럼 오 번. 자, 여기도 평행. 그 다음에 수선. 자, 수직으로 내려간 선 얘기하는 거죠. 자, 수직, 직각 찾으시면 돼요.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 많고요. 또 없네요. 자, 그렇다면 몇 번? 사 번하고 오 번 고르시면 되나요? 네, 사 번하고 오 번하고 골라주시면 되겠군요. 자, 평행하다, 수직하다를 배우고 있어요. 그쵸? 평행하다는 것은 두 직선이 서로 영원히 만나지 않을 때를 말한다. 수직이라는 것은 직각으로 만나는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